그냥 딜이, 예. 자, chest 들어가지겠지? 박빌님 삼백 개 감사합니다. 아, 박빌님 감사합니다. 자, 리버스 처음 해서 체스트 들어갔어요. 박빌님 감사합니다. 오, 박빌님 감사합니다. 오, 어서오세요. 자, 일단 chest 왔고요. 열렸다! 오, 이번에 열렸다! 이거는 눈물 먹으면은 그 방의 심연상. 요게 기억이 안 난다. 이거 되게 자주 나오는 건데 또 까먹었다. 일단 요거는 쓸만할 것 같아요. 이거는 먹고, 범거지, 아니 <laughs> 범거지래. 예, 빨간 하트 한 칸 먹으면 거지 세트네. 거친, 거친 세트. 빨간 하트 한 칸이 아니라 요번에 너프 됐어요. 일 점 오, 일 점 오당 소울하트 한 개나 이제 블랙이에요. 이거는 charge attack. 오! 메가 사탄! 진보스입니다. 오, 몇, 몇 번? 오, 씨발, 갇혔어. 오메, 클래스 보소? 오! 모바일 분들 우측 상단, 피씨분들 우측 하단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선생님, 피통 엄청 큽니다. 아, 그래요? 혼유리님 감사합니다. 아, 근데 피통이 엄청 커도 설마, 예? 이 딜로 못 깨겠습니까? 설마. 예, 지금 딜이 버그까지 쓰고, 예, 핵 파밍을 다 했는데. 아니, 지금 문제가, 오케이. 자, 이모탈 보딜이 보딜 먹고, 예, 눈물 먹고. 아니, charge shot 괜히 먹었나? 피통이 안 보여. 와, 소환 클래스 보소? 아니, 진짜 근데 못 깰 수도 있겠다. 뭐에 맞는 거야? 아, 나 charge shot 괜히 먹었다.
너 손 줘, 뭐야. 다행인 건 근데 엄마 심장처럼 몬스터를 소환하는 중에, 예, 사탄이 저를 공격을 하진 않아요. 다행히 이제 몬스터와 일 대일이라 이건 어렵지 않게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예, 이 패턴은 일단 상당히 자비롭네요, 이거는. 취소하겠습니다. 자비롭긴. 자, 일단 뚜다깐 소울 두 개, 템까지 주네. 어허, 좋구요. 세 개, 갓 뚜다깐. 자, 이거 이모탈 보들이 눈물 먹어서 심연상까지. 꺼져. 야! 어? 아, 차지샷 개귀찮네. 슬로우 개꿀. 아, 이거 벌레 공주 아니야, 이거. 일구사오 뭐가 달라? 뒤졌니? 대가리 이제? 어. 자, 이모탈 베이비 개꿀이죠. 동방, 동방인 줄. 예, 근데 아까 먹은 이제 보스러쉬룸에서 먹은 슬로우와 지금 딜이, 예, 난인계 딜, 미친 딜이기, 미친 딜이기 때문에 그냥 깼네요. 마이나님 오십 개 감사합니다. 이제 끝나고 채팅방 기다려봐. <gasps> 레모레기님 육육육 개. 엔딩 의미는 저도 자세히 모르겠어요. 예, 난, 난 해석까지 모르니까. 레모레기님 육육육 개 감사합니다. 그 다음 마이나님 백오십 개. 오, 아, 유튜브 감사합니다. 게임하느라 정말 레, 레모레기님 드릴게요. 기다리세요. 이미 애청자구나. 오, 엔딩 확인해볼게. 아, 내가 바로 들어갔구나. 아, 아, 에덴하라고요? 에덴이, 아이씨, 에덴이 그거예요. 이제 엄마 심장인가? 깰 때마다 토큰을 주는데 이 토큰이 할 수 있는 기회예요. 근데 얘는 초반 아이템 가지고 있는데 뭐 스탯 이런 것들이 다 달라요. 에덴을 많이 하자고 하시네. 자, 가지고 있는 아이템 파리베리어의 예, 닥터, 예, 일회용 에피.